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HJ중공업을 같이 보실 건데 결국 압수수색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HJ중공업의 건설 현장의 모든 현장은 전체 중단이 됐습니다. 결국에는 HJ중공업의 현금 흐름이 끊길 수 있는 엄청난 악재일 수 있다라고 제가 압수수색 나오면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다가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HJ중공업을 질타했고요. 직접 사과까지 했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금요일에 개파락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 이제 끝이다, 끝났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거기다가 이재명 대통령까지 나섰으니 정말 불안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려요. 압수수색이 오히려 단기 저점 신호가 될 수 있는 이 신호가 된다는 점은 알고 계십니까? 또 여기에다가 이번 달입니다. 이번 달 11월 달에 HJ중공업의 운명을 바꿀 대형 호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무서운 엄청난 호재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HJ중공업의 주가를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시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 부탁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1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그러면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를 여러분들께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종목이 중요한 이유는요, 최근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 사상 신고가 돌파 이후에 이렇게 조정 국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조정 국면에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을 가지고 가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매번 여러분들께 강조시켜 드렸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면서 끝까지 집중하시고 잘 따라오셔서 이 종목도 꼭 가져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최근에 대주주의 시그널을 알고 계십니까? 제가 왜 이걸 먼저 말씀을 드렸는지 일단 첫 번째로 알고 가셔야지만 지금의 HJ중공업에 크게 배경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요, 이번에 HJ중공업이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2천억 원을 끌어당겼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서 최대 주주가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이 전액을 참여를 했습니다.
1대 주주가 전액을 참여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결국엔 주가 상승에 아주 큰 자신감이 있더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면요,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FI예요. 재무적인 투자자입니다. 실질적으로 HJ중공업은 우리 국가 준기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떤 걸 바라보냐면 여러분들처럼 주식 투자를 통해서 풋과 아웃을 중요시 생각합니다. 결국엔 이렇게 2천억을 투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다? 여러분들 돈이 되기 때문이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기다가 28,400원에서 29,900원까지 할증 조정을 했다는 거죠. 자, 이 말은 즉슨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결국엔 주가에 자신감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2천억을 마련하기 위해서 HJ중공업의 1대 주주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은요, 시간 외에서 대량 매매를 통해서 400만 주를 매도하겠습니다 라고 밝혔어요. 무려 1,300억이에요. 그러니까 이 1,300억을 시간에서 대량 매매로 누군가가 가져가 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공시를 통해서 큰 손이 밝혀졌습니다. 시간외 당일 대량 매매 상황 보고서의 내역에서 매수 주체가 나왔는데요. 이번 공시에서 외국인이 약 1,300억을 매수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결국엔 이 외국인들, 진짜 이 외국인들 말 그대로 물량을 그냥 인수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야말로 주식 투자 사람들이죠. 주식을 투자해서 결국엔 올라갈 걸로 베팅하고 이 베팅을 통해서 수익을 챙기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잘 보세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이 특정 기관이 제시가 되진 않았어요. 뭐 싱가포르가 될 수 있고 모건스탠리가 될 수 있고 JP모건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사람이 결국엔 주식 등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로 통해서 들어온 단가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27,500원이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27,500원이 너무너무 중요한 선인 거 알고 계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오늘은 맞아요. 이렇게 프로그램 매수로 약 40억 정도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지금 HJ중공업의 엄청난 악재들이 나오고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사과를 하면서 압수수색, 비리까지 폭로가 되면서 엄청난 악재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겠다는 신호탄이 나오는 이유가 뭔지 그 부분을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대주주는 이제 27,500원과 29,000원 부근에서 지금 포진되어 있구나 알고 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통령이 나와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번에 압수수색의 명령을 통해서 금요일에 갭하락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갭하락을 통해서 주가가 미끄러져야 되는데 이렇게 엄청난 갭하락이 나오는 척 했는데 오히려 주가가 마이너스 4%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1% 상승하면서 고저진표 고작 마이너스 5%짜리 아주 짧디 짧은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수만 개의 별표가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보세요. 이렇게 갭하락이 나오면 결국엔 주가가 다시 이 갭을 메우러 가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갭은 당연히 메울 거예요. 메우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 도지 캔들에 대한 의미예요. 거기다가 앞으로 나와 있는 엄청난 호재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번 달에. 그렇습니다. 대박 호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이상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갭하락에 대한 저점 신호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바로 본사의 압수수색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 수사의 목적 자체가 너네 기업 전체 영업이나 경영체제 이거 잘못됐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작업 과정에 대한 위법 여부에 대한 확인입니다. 결국엔 뭐예요? 오히려 이번 압수수색을 통해서 불확실성을 제거했다. 자, 여러분들 주가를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뭔지 아십니까? 확실한 데이터가 아니라 불확실한 데이터를 여러분들 제거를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악재가 있으면 그 악재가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압수수색이 나오면서 여러분들께 말해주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뭐예요? 그때부턴 악재는 약해지고 긍정적인 이슈가 다시 시장을 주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주가의 딱 한마디는 따라서 갭하락은 이번에 짧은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양봉을 출현했다는 건 이제 앞으로 이런 악재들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고 앞으로는 이런 엄청난 호재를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수첩을 열고 꼭 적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HJ중공업은 이번에 11월 중에 미 해군 함정 정비 계약 MRSA 라이센스 승인 여부가 발표가 됩니다. 근데 이건 그냥 발표가 아니라 그냥 작은 수리 계약 정도가 아니라 미 해군의 정식 파트너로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3대 조선사 누구죠? 한화오션, 현대, 삼성. 얘네들을 다 제치고 최상위 우선권을 확보하는 엄청난 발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이 MRO를 통해서 HJ중공업이 가져갈 수 있는 엄청난 수주는요, 수조 원입니다. 고정 매출이에요. 이건 엄청난 발표예요. 그 발표가 이번 달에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얼마나 중요하면 여기다가도 별표를 쳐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초대형 호재를 통해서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들 주가를 바라보실 때 제가 매번 하지 말라고 한 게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이미 주가는 항상 올라갈 땐 기대감에 올라가요. 그리고 결과가 나오면 꼭지점이 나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뭐 실적이라든가 어떤 뉴스를 보고 투자하시면 투자하셨을 때 꼭지점 잡아보신 기억들 다들 있지 않으십니까? 결국엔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예요? 이런 엄청난 호재를 기다리고 미리 준비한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다시 엄청난 슈팅 상황이 나오면서 이렇게 추세대 고점을 맞을 때 약 3만원과 27,500원까지 다시 한번 주가가 turnaround 할 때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핵심은요, 추가 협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 상무부 대표단 중에 HJ중공업에 방문한 사람은 누구냐면 알렉스 크루츠예요. 근데 이 사람은요, 뭐냐면 미국 상무부의 국제무역청의 최고 담당자입니다. 그러니까 US, 그러니까 미국에 대한 방위산업과 조선산업, 공급망 문제를 총괄하는 핵심 브레인이에요. 서명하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트럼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인물이 HJ중공업 부산 영도조선소를 직접 방문했다는 건 결국엔 두 가지의 큰 의미가 있다. 전략적 파트너 후보 선정에 대한 이 선정권과 함께 이 선정 외로 추가 협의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중해야 될 건 앞으로 이 알렉스 크루츠가 HJ중공업에 발표를 하는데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겠다. 일단 알렉스 크루츠, 그리고 미국에서 HJ중공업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MRO의 최적 위치예요. 부산에 빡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산, 경남권, 조선 기자재 1000여 개를 확보하고 있고 보안시설 인프라를 이미 구축하고 있고 미 해군 MRO 전용 부산형 조선 방산 클러스터를 이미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런 HJ중공업의 이런 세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추가 협의 어떤 게 나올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미 해군 물량 일부를 한국에서 공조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엄청난 소식이 나올 수 있겠고요. 미군 해군의 반복적 정비 물량 중에 HJ 비중을 더 확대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 아니면 한국 조선소의 인수 합작법인 JV죠. 이런 설립에서 HJ중공업과 미국이 합작법인을 만들어 볼까요? 라고 하는 어떤 협력안이 나온다면 여러분들 보다 엄청난 상승 구조가 될 수 있겠고요. 단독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엄청난 이벤트가 될 수밖에 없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여러분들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대주주가 29,000원에 포진되어 있고 이 대주주의 물량 1,300억을 매수한 사람도 약 27,500 포진되어 있다. 이런 사람들이 아직 매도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다는 건 결국 주가가 이때도 지금도 주가가 낮고 올라갈 수 있으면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고개를 숙이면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은 악재가 아닌 이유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악재는 이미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외국인도 알고 기관들도 알아요. 이러한 악재들은 이미 시작이 됐고요. 수사의 시작은 오히려 불확실성을 해소할 수 있는 결과값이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승할 때는 뭐예요? 결과가 나오면 꼭지점이고 하락할 때는 뭐예요? 결과가 나오면 뭐예요? 상승 포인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오늘의 첫 번째 맥점이에요. 이것만 알고 가셔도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투자하실 때도 성공 투자할 수 있는데 더 나아가서 우리 HJ중공업은 금요일날 갭하락이 나왔죠. 여기에 패닉성에 대한 투매가 나왔어요. 특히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가 좀 나왔는데 이게 더 좋은 신호는 바로 저점 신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왜? 수급만 보더라도 결국엔 패닉성 투매를 누가 받아줬다? 외국인들이 좀 받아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번 달에 어떤 라이선스가 발표된다? 그렇습니다. 미함정 MRO 라이센스 승인이 발표가 될 예정이다. 엄청난 이벤트다. 그런데 이 발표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미국과 HJ중공업의 추가 협의 아니다. 추가 협의안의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엄청나게 범위를 넓혀가고 있는 HJ중공업의 앞으로의 영향에 더 큰 추가 협의가 나온다면 대폭등의 신호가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 HJ중공업의 누가 유상철 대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실적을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하는 이 인터뷰의 대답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이번에 컨테이너 당연히 수주를 했고요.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로서 MRO 수주도 이제 본격화될 거예요. 그런데 이미 11년간 적자를 보다가 작년부터 흑자 전환을 했네요. 올해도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도 최소 3년간은 흑자를 전망합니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을 주가에 딱 대입을 해보자고요. 2007년 상장 이후에 고점이 97만 7천 원이었어요. 엄청났죠. 그런데 10년 동안 떨어졌습니다. 10년 동안 하락하면서 2,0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2014년 15년에 다시 HJ중공업이 지금 달성하고 있는 흑자 전환을 했던 때, 흑자 전환을 3년간 지속했을 때가 바로 6만원과 10만원대 주가가 머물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실적만 보더라도 지금 주가가 흑자 전환을 하고 있는데 흑자 전환 시 목표 구간이 어디다? 여러분들 최소 6만원과 그렇습니다. 10만원 선 사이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런 내용들을 알기 때문에 지금 HJ중공업의 내부자들은 이미 준비를 하고 있고 여기에서 오히려 패닉을 누가? 외국인들이 받아주면서 무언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걸 생각해야 되냐면 마냥 부정적인 것보다 맞아요. 긍정적인 회로를 돌려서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셔야지만 여기서 적극적인 대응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더욱더 중요한 건요. 도지 캔들 나왔죠. 여러분들 도지 캔들의 의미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매수와 매도가 싸워서 비겼다. 그런데 추세가 어때요? 하락 추세예요. 그죠?
하락 추세에서의 도지 캔들의 발표는 뭐예요? 매수가 셌어요? 매도가 셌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이걸 다 받아내는 매수가 당연히 셌죠. 여기서 저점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 말즉슨 뭐예요? 내일 더 중요한 양봉이 출현돼야 되는데 당연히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도지 캔들의 고점을 넘어가고 그리고 도지 캔들의 거래량을 월등히 넘어서는 그런 이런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온다면 다시 주가가 turnaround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와 반대로 이런 캔들이 나오지 않는다면 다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저점을 다시 한번 깨주는 그런 모습 나오니까요. 이런 대응들을 알고 투자하신 분들과 모르고 대응하시는 여러분들의 계좌 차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신다면 다시 보시고 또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여기서 물려 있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수익으로 실현하고 싶은데 대응이 안 됩니다. 대응 좀 도와주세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그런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중공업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HJ중공업에 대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직접적인 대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12,600원 정말 8월달로 다시 한번 돌아가고 싶죠. 12,600원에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잘 잡았고요. 그리고 우리 HJ중공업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2025년 5월달부터 여러분들 계속해서 부각시키고 이렇게 수익 극대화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HJ중공업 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께 매번 말씀을 드리죠. 이런 대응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 기회가 왔다. 어떤 기회? 맞아요. 여러분들 대장주를 잡고 테마주를 따라다니시면 결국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떤 종목들 공략을 했냐면, 자, 보세요. 우리 여러분들과 언제부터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이수페타시스 52,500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무려 150% 수익 돌파를 해주면서 오늘 우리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수익 홀딩 사인 여러분들께 드렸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SPG는요, 금요일날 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장이었는데, 자 보세요. 금요일날 정확하게 11월 21일 금요일날 SPG 이렇게 매수 추천 드렸죠. 매수 추천 드리자마자 14% 상승했는데 오늘도 다시 한번 조금 상승 구간이 나오면서 수익 홀딩 사인 여러분들 또 드렸습니다.
자, 한라캐스트는요, 우리 9,050원에서 10월 15일날 잡았습니다. 한라캐스트 오늘 또 5% 상승해주면서 우리에게 17% 수익 구간 도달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뮨온시아는 장중에 약 10% 정도 올라가면서 무려 20% 수익 달성했는데요. 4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 챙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마지막으로 로보티즈 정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9월 달에 잡았죠. 9월 달에 98,700원을 정확하게 잡고 수익률 110%를 달성하고 있는데 오늘 약 9% 정도 상승해주면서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 홀딩 사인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 HJ중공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려운 우리 여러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기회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들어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지금 핸드폰을 보고 계신다면 아래로 좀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요, 이렇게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요, 이렇게 어떤 혜택을 받고 싶은지 받고 싶은 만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맨 아래에 동의함 그리고 제출 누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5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뭐 어떻게 들어오라고? 링크가 어디 있다고? 더보기가 어디 있어? 라고 헷갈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저한테 제 번호로 문자 중공업 기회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링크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으니까요. 이렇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도 안 누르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1초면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겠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셨습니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 지금 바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 1분만 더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맨 아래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여러분들 맨 아래에 이렇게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주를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최적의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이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인데, 이 선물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했죠? 그렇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맨 아래에 이 대표의 구독자 무료 혜택 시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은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선 더 유익하고 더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